5784년의 첫 번째 의미는 쇼킹과 놀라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땅과 가축과 배고픈 자와 이 모든 것들에 대해 책임을 져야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에서 읽어보십시오. 그들이 그것을 하지 않았을 때 그들은 파탄났고 심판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There was consequences.
이런 것들에 따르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God is, I believe in this 5783, which is tied to 57.
또한 저는 5784년이 5783년에 연결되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I believe they're together, Sid. I believe there's a phase one and phase two.
그 둘은 묶여 있습니다. 2단계를 위해서는 1단계에서 시작되는 것이 있습니다.
We speak about season that we're going into. But 5784 is the accompanying 5783.
5784년은 5783년과 동반하는 해입니다. 당신의 얼굴을 들어 사람들을 향해 돌려보십시오.
Turn your head back to people
그들을 보고 쇼킹을 받지 않았다면, 놀라지 않았다면 지금 당장 회개해야 합니다.
and look and listen and hear. If you are not shocked, if you are not astonished, you need to repent right now and get on your face before God awaken your soul and to awaken your spirit.
하나님 앞에 엎드려 당신의 영혼을 일깨워 다가오는 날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흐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회개해야 합니다. 지금 시청하는 시청자들에게 다시 상기시켜 드리겠습니다.
84, September 15th, Rosh Hashanah.
2023년 9월 15일이 5784년 로시 하샤나입니다.
We go into 5784. So this is the coming year, which starts in the middle of September.
우리는 5784년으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보는 달력으로는 아직 이르지 않은 해이지만 게마트리아에서는 성경적 코드에서는 9월 중순에 새해가 시작됩니다.
What you see from Gematria, from the biblical codes, and from the also into that.
네, 5784년의 두 번째 의미는 왕겨, 즉 껍데기라는 단어입니다.
The second meaning is the word the chaff is the casing around the seed. That when the wheat is brought onto the threshing floor and thresh, the chaff is separated, and then so the seed so it can be used.
왕겨는 밀을 타작마당으로 가져와서 타작을 할 때 알곡 주위에 있는 겉 껍질을 의미합니다. 왕겨가 분리된 다음 알곡이 드러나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But it also speaks of judgment.
이와 같이 심판에 대해서도 같은 비유가 사용됩니다.
Chaff is also accompanied with the concept of discernment
왕겨는 성경에서 평가하기 위해 분별의 개념도 수반되어 있습니다.
in evaluating things, to understand, to have discernment is what we're talking about.
그것은 또한 우리가 방금 말한 것과 연결됩니다. 당신의 잠에서 깨어나라는 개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But it's also said, connected, that told us, it's connected to the notion of arise from your slumber.
알곡이 드러나고 겉껍질이 벗겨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껍질과 같은 미혹, 착각, 그리고 당신의 영혼을 점령하고 있는 모든 진리에서 벗어난 것들을 없애기 원하고 계십니다.
Seed is being exposed, casing is being taken away. God is wanting to put the casing, the deceptions, the illusions.
그 핵심과 알곡이 드러나도록 그런 것들을 제거하십시오. 그래서 잘못된 믿음에서 벗어나는 것이 5784년의 세 번째 주제가 됩니다.
5784 naturally speaks of breaking free from
잘못된 것에 희망을 두는 잘못된 낙관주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misplaced
우리의 경제 시스템에 대한 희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optimism in the wrong things, putting hope in the wrong things, not hope in our economic system, not hope in our
우리의 정치 시스템에 대한 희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having being optimistic of the Word of God, the truth of God's Word.
다가오는 왕국에 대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두십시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일깨우기 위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This is what God wants to do with
5784년의 네 번째 주제는 심판과 대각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각 숫자의 합 24는 심판, 화, 분노와 관련이 있습니다.
Gematria is the
게마트리아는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성경을 해석하는 고대 예언적 유대 방법입니다.
prophetic understanding from Judaism.
이제 5784년의 다섯 번째 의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It traces
이것은 니산월의 원래 이름 아빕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첫 달 아빕월은 니산월이라고 부르기 전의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박에서 풀려나 애굽에서 나오라고 부름을 받은 때입니다.
when
아빕월은 애굽을 떠나는 히브리 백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에 알곡을 덮는 껍질을 벗기고 나오라는 것은 세상 시스템에서 나오라는 것과 동일한 근본적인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이 또한 긴급합니다.
that covers
5784년의 여섯 번째 주제는 새로운 귀를 갖추어야 하는 시즌에 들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forming season.
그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더 잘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까?
It is to
네, 시드, 정확히 맞습니다.
hearing that has become
죽은 영적인 청력을 일깨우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잡음을 분리하면 하나님의 음성이 다시 들려올 수 있습니다. 올해는 듣는 해입니다. 영광의 소리를 듣는 한 해입니다. 영광에는 소리가 있고 영광에는 향기가 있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에 있으면 모든 감각들이 살아날 것입니다. 잡음과 소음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폭풍 속에서 그분의 고요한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안에서 이해를 얻게 될 것이며 그 안에서 분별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임무를 받게 될 해입니다. 우리가 이곳으로 더 깊이 들어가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And this is a year where
올해는 문이 열리는 해입니다. 문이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열릴 것입니다.
of open doors.
펠릭스, 당신은 귀가 듣는 것을 증폭시킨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모든 시대의 모든 사람들을 위해 꿈, 환상, 그리고 신성한 메시지가 강력해짐을 약속한다고 말했습니다.
Divine messages for people
네, 당신은 앞에서 이번 시즌을 다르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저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Season.
저는 강력함과 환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번 시즌만큼 그렇게 많은 환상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밤과 낮에 순차적으로 임하였습니다. 저는 이런 현상을 보며 뭔가를 이해하기 시작했고 그 구분을 해석해 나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삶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를 지속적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예슈아를 45년 이상 알아왔지만 그분은 항상 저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은 예언적 중보의 활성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Moved me
알겠습니다, 펠릭스. 저는 전에도 당신을 알았지만 당신이 경험한 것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펠릭스는 의학적 잘못으로 죽었고 천국에 갔다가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로 예전과 같지 않았지만 제가 알아차린 것은 펠릭스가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죽고 이 땅으로 돌아왔을 때 특별한 은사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당신이 말하는 것과 일치합니다. 꿈과 환상에 대한 요엘의 예언과 거의 같은 강력함이 있을 것입니다. 네, 최근 막 겪은 일이기 때문에 5784년에 대해 그것을 말하고 선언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극도의 활성화 시대로 들어가고 있다는 징표이자 예언적 예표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요엘 2장 28절이 의미하는 것에 더 강화된 활성화를 말할 것입니다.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다. 저는 아직도 꿈을 꾸고 있고 환상을 보고 있습니다. 젊은이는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는데 저는 둘 다 하기 때문에 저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 세계에서 진행되고 있는 모든 일들 가운데 요엘 2장 28절에 가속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성령님이 새 생명을 낳으시고 성령 안에서 주권적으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시기 시작하는 것을 지켜보고 들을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자녀들은 방언을 하기 시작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자녀들은 아침에 일어나 부모님에게 가서 자신들이 본 꿈을 이야기하고 자신들이 본 환상을 말할 것입니다. 노인들은 자신의 때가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환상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두 도시의 이야기에 강력함의 시대에 있다고 믿습니다. 왼쪽에 있는 도시는 지옥이 될 것이고 점점 더 어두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모든 마을의 구석구석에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채워집니다. 오른쪽에는 도시 외에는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영광이 떠오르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강타되어 꿈과 환상을 갖기 시작한다는 보고를 듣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서가 아니라 주권적으로 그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갈 해에 일어날 일입니다.